자, 우선 얘부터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이고요. 그 다음 이제 얘도 바꿔보면 y는 마이너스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구 필요한데 여기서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십일 만들려면 뒤에 마이너스 이를 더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얘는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애고 얘는 이렇게 위로 볼록인 애인데 얘하고 얘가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그러면 뭐만 보면 되냐? 꼭지점만 보면 되겠죠. 여기 있는 꼭지점. 요 꼭지점을 가지고서 요게 바로 대칭점이다를 이용해서 풀 거예요. 얘 꼭지점은 일 콤마 이고요. 얘 꼭지점은 삼 콤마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럼 따라서 요 점은 이 두 점의 중점이 돼야 되니까 이 콤마 영이 되겠죠. 알파하고 베타하고 더해주면 정답 이입니다.